안녕하세요. 초보운전탈출입니다. 오늘은 그 차로인식, 차로 차선 도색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지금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럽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화면은 서평택 분기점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제 녹색이 있고 분홍색이 두 줄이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 표지판을 제가 캡처해서 올렸는데, 요게 이제 그 표지판하고 분기점 표지판하고 분기점 표지판 화살표하고 이 녹색, 분홍색이 같이 여기 마킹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왼쪽은 녹색 화살표가 이렇게 마킹돼 있고 오른쪽은 분홍색 색이 표지판에 마킹이 돼 있죠. 그래서 이게 서로 두 개가 일치돼야 됩니다. 차로 인식 차선 도색하고 표지판하고. 그러니까 왼쪽은 녹색, 오른쪽은 분홍색, 서울 가는 쪽은 분홍색, 이런 식으로 해야지 이게 운전자한테 혼란을 주지 않아요. 근데 이제 이게 보통 이제 시가지만 보면은 그냥 차로에만 이렇게 도색을 해 놨어요. 그래서 이게 혼동을 때로는 줄 수도 있어요. 여기는 이제 마킹이 잘 돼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발췌를 했고요. 지금은 이제 또 화면이 이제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잘못된 걸 한번 제가 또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보고 계신 이 화면은 동탄인데요. 동탄에 이렇게 분홍색이 서로 칠해져 있어요. 그거 이쪽 오는 차로 쪽도 분홍색, 가는 쪽도 분홍색. 이럴 경우는 이제 운전자가 혼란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표지판에도 표기가 안 돼 있고요. 이거는 이제 색깔을 이제 마킹을 다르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는 쪽은 제가 이제 분홍색 그대로 분홍색을 두더라도 오는 쪽은 녹색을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해줘야지 운전자가 혼란을 일으키지 않아요. 근데 요거는 지금 둘 다 분홍색으로 칠해 놓았기 때문에 운전자가 이제 혼란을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혼돈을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잘못된 마킹이죠. 그리고 이제 표지판하고도 연동이 돼야 되는데 연동이 안 돼 있어요. 표지판에도 이런 분홍색으로 마킹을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연동이 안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반 시가지는 이제 표지판하고 연동이 거의 안 돼 있어요. 근데 이제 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표지판하고 차로 인식 그 차선 도색하고 서로 같이 이렇게 칠해져 있기 때문에 운전자가 이제 구분이 이제 명확해집니다. 사실 요 이제 차로인식 차선 도색은 한국도로공사의 그 모 차장의 제안으로 이제 고속도로부터 이제 시행이 됐어요. 한 10년 전인데 그때 이제 제안에 이제 채택이 돼갖고 고속도로부터 시행이 됐는데 이제 지금 현재는 이제 시가지까지 이제 다 칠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이제 운전하시다 보면 요 이제 차로인식 차선도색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요거에 대한 이제 그 명확한 개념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오늘 나왔어요. 아무쪼록 차로를 이제 주행하다 보면은 이제 이 차로인식 차선도색이 많이 보이는데, 요게 이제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